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태호입니다. 30년 동안 경찰청 교통안전과에서 근무했습니다. 지금은 시니어 운전자분들께 꼭 필요한 교통안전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나는 분명히 규정속도 지켰는데 왜 과태료 고지서가 날아오지? 잠깐 1차로 달린 것뿐인데 벌점까지 받으라고? 이런 억울한 사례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제 강의를 들으신 72세 어르신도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110km로 맞춰 달렸는데 왜 위반이냐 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속도가 아니었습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추월차선입니다. 그걸 모르고 계속 달리셨던 겁니다. 결국 과태료를 내셔야 했습니다. 법규는 계속 바뀌고 단속은 점점 강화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전 습관대로 운전하다가 억울하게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앞으로 절대 억울한 과태료 내지 않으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해부터 고속도로 주행 환경이 크게 달라집니다. 핵심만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제한속도 120km 구간이 생깁니다. 안성구리 고속도로 일부에서 시범 운영 중입니다. 우리나라 고속도로 역사상 처음입니다. 늘 100km 많아야 110km였던 기준이 한 단계 올라갑니다. 둘째, 1차로 정속주행 단속이 대폭 강화됩니다. 블랙박스 제보와 현장 단속이 늘었습니다. 매년 수만 건이 적발됩니다. 실제로 2022년 한 해만 약 5만 4천 건이 단속됐습니다. 2년 전보다 6천 건 증가했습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1차로는 추월 차선입니다. 추월이 끝나면 반드시 일반 차로로 복귀해야 합니다. 위반 시 승용차 4만원, 승합 화물차 5만원 범칙금입니다. 셋째, 장거리 단거리 전용차로가 도입됩니다. 1, 2차로는 장거리, 3, 4차로는 단거리 주행 전용입니다. 진출입 IC 앞 갑작스런 끼어들기가 크게 줄어듭니다. 급브레이크와 꼬리물기도 완화됩니다. 넷째, 연속 구간 단속이 일부 개선됩니다. 1km마다 카메라가 이어지던 구간들이 정비됩니다. 불필요한 단속이 줄고 체감 불편이 낮아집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올해 바뀐 흐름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실전 기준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디서 헷갈리기 쉬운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억울한 과태료는 확실히 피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운전자들이 가장 많이 단속되는 탑5를 알려드리겠습니다. 5위부터 1위까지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5위. 버스 전용차로 위반. 경기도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시던 68세 김모 어르신은 12인승 승합차에 손주들 5명만 태우고 버스 전용차로를 달리셨습니다. 순찰차가 붙자 바로 적발됐죠. 과태료 6만원. 잠깐이니까 괜찮겠지 하셨던 게 큰 실수였습니다. 4위. 갓길 통행 주정차. 지난해 여름 충북 제천 고속도로에서 더위 때문에 60대 부부가 갓길에 5분만 차를 세워 쉬셨습니다. 그런데 순찰차가 바로 다가왔습니다. 과태료 4만원. 부부는 잠깐인데 무슨 문제냐며 억울해했지만 갓길은 고장이나 응급상황 전용. 그 외는 모두 불법 주정차입니다. 갓길은 응급 전용. 이 원칙만 기억하세요. 3위. 안전거리 미확보. 강원도로 가족여행을 가던 70세 박모 어르신. 앞차와 간격을 좁혀 달리다가 앞차가 급정거했습니다. 결국 연쇄 추돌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범칙금 4만원, 보험료 인상, 수리비까지. 금전적 피해는 수백만 원이었죠. 조금만 더 거리를 뒀더라면 하는 후회만 남았습니다. 안전거리는 보험보다 든든합니다. 2위. 속도 위반. 대전에서 서울 올라오던 65세 여성 운전자. 밤이라 졸음이 몰려오자 잠 깨려고 속도를 올렸습니다. 110km 제한 구간에서 140km로 달린 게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과태료 9만원. 잠 좀 깨려고 했을 뿐인데 하셨지만 그 순간 졸음운전보다 더 위험한 과속 상태가 된 겁니다. 졸리면 속도가 아니라 휴식입니다. 1위. 1차로 정속주행. 지정차로 위반. 실제로 제 강의를 들으신 72세 어르신 얘기입니다. 110km로 맞춰 달렸는데 왜 위반이냐며 분통을 터뜨리셨죠. 하지만 문제는 속도가 아니라 차로였습니다. 1차로는 추월 차선인데 그걸 모르고 계속 주행하신 겁니다. 결국 범칙금 4만원과 벌점 10점. 나는 규정속도 지켰는데 왜 벌점이냐며 억울해하셨습니다. 이런 경우가 2022년 한 해만 5만 4천 건 이상입니다. 여러분, 이 탑5 모두 단순 불편이 아닙니다. 모두 범칙금, 과태료, 면허 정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는 특히 강화된 단속과 새롭게 바뀌는 제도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강화된 단속인 1차로 정속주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실 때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바로 1차로, 그러니까 맨 왼쪽 차선이죠. 많은 분들이 여기는 속도 빠른 차선이니까 내가 정속으로 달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1차로는 추월 차로입니다. 앞차를 추월할 때만 잠깐 들어갔다가 추월이 끝나면 곧바로 2차로로 복귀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규정을 모르시고 1차로를 쭉 달리세요. 속도는 맞췄다고 생각하시지만 그 순간 이미 법규 위반이 됩니다. 2022년 단 한 해만 5만 4천 건 이상 적발됐습니다. 지정차로 위반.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나는 잘 지켰는데 왜 위반이냐 억울해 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법규 위반에 그치지 않습니다. 1차로를 막고 달리면 뒤 차량은 답답해집니다. 결국 무리하게 차선을 바꾸게 되죠. 급하게 추월하다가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1차로 정속주행은 도로 정체를 만들고 사고 위험을 높이는 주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은 아주 엄격합니다. 1차로를 계속 달리다가 단속되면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나 화물차는 5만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현장에서 적발되면 벌점 10점까지 붙습니다. 벌점이 누적되면 결국 면허 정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차량이 너무 많아서 모든 차들이 시속 70에서 80km 이하로 천천히 달릴 때, 이럴 때는 1차로도 주행차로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또 앞차가 추월 중이라 잠시 기다리는 경우 혹은 경찰이나 표지판으로 특별히 지시가 있는 경우도 예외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끝나면 반드시 다시 2차로로 돌아와야 합니다. 여러분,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추월이 필요할 때만 1차로로 들어가세요. 왼쪽 깜빡이를 켜고 안전하게 앞차를 추월한 뒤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다시 2차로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만 지켜도 억울한 범칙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1차로는 추월 끝났으면 복귀. 이 원칙 하나만 확실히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 억울한 과태료는 절대 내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 올해 고속도로에는 아주 큰 변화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국내 최초의 시속 120km 제한속도 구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고속도로는 대부분 100km 많아야 110km가 한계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1월 안성에서 구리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 일부 구간에 처음으로 120km가 허용됐습니다. 우리 고속도로 역사상 첫 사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모든 고속도로가 이제 120km다가 아닙니다. 조건이 맞는 일부 구간, 노면 상태와 안전시설이 충분히 갖춰진 곳에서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날씨 조건입니다. 비가 오면 제한속도가 20km 줄어듭니다. 즉 120km 구간이라도 100km까지만 허용되는 거죠. 눈이 쌓였거나 노면이 미끄럽다면 속도는 50km까지 내려갑니다. 차종도 다 똑같지 않습니다. 승용차와 승합차는 120km까지 허용되지만 대형 화물차나 버스는 여전히 100km 제한입니다. 모든 차량이 똑같이 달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하나, 대부분의 120km 구간은 구간 단속 카메라로 관리됩니다. 잠깐 130km, 140km 밟았다가 줄여도 평균 속도가 넘으면 그대로 단속됩니다. 실제로 한 70대 운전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120km까지 허용이라니까 괜히 더 밟아야 하는 줄 알았다 하고요. 하지만 법이 허용해도 내 안전이 먼저입니다. 다른 차가 빨리 간다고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120km 구간은 우리나라 고속도로가 한 단계 발전한 변화입니다. 하지만 모든 구간이 그런 건 아니고 조건이 맞는 일부 구간에서만 시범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허용된다고 해서 꼭 그 속도로 달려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표지판을 확인하고 날씨를 살피고 내 차와 몸 상태에 맞게 주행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2025년 7월부터는 새로운 제도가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바로 장거리 단거리 전용차로입니다. 먼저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앞에서 갑자기 차가 끼어드는 경우 많으셨죠? 특히 IC 진출입 앞에서 급하게 차로를 바꾸는 차량 때문에 놀라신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을 줄이기 위해 나온 게 바로 이 전용차로 제도입니다. 장거리 전용차로는 이름 그대로입니다. 중간에 나가지 않고 멀리까지 주행하는 차량을 위한 차로입니다. 보통 1차로와 2차로 안쪽 차선이 장거리 전용으로 지정됩니다. 이 차로를 이용하면 불필요한 끼어들기 없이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거리 전용 차로는 짧은 구간만 이용하는 차량을 위한 차로입니다. 주로 3차로와 4차로 바깥쪽 차로가 단거리 전용으로 지정됩니다. IC 근처에서 바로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끼어드는 일이 줄어듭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목적은 교통량을 분산하는 겁니다. 멀리 가는 차량과 가까운 거리만 이동하는 차량을 분리해서 고속도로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정체를 줄이려는 것이죠. 또한 차로 효율성도 높아집니다. 장거리 운전자 입장에서는 쭉 달릴 수 있는 차로가 생기고 단거리 운전자 입장에서는 언제든 빠져나갈 수 있는 차로가 생기니까 서로 부딪히지 않고 훨씬 편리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있습니다. 이 제도는 기존의 추월차로와는 다릅니다. 추월차로는 앞차를 제치고 곧바로 복귀하는 차로지만 장거리 단거리 전용 차로는 차량의 이용 목적에 따라 구분된 차로입니다. 그래서 도로 중앙에는 실선이나 분리대가 설치됩니다. 마음대로 차선을 바꾸지 못하게 차단하는 겁니다. 실제로 한 60대 운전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차가 갑자기 끼어들지 않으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다. 이 말처럼 체감 효과가 벌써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전문가들은 이런 지적도 합니다. 1차로 정속주행 단속이 제대로 병행되지 않으면 전용차로 제도의 효과가 반감된다. 결국 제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운전자들의 습관 변화가 함께해야 완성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장거리 차량은 안쪽 차로, 단거리 차량은 바깥쪽 차로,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 제도는 현재 일부 고속도로에서만 시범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미리 알고 계셔야 헷갈리지 않고 불필요한 단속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구간 단속 문제와 시니어 운전자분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변화가 시작됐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고속도로에는 불편한 점들이 남아 있습니다. 시니어 운전자분들이 특히 불안해하시는 부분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는 구간 단속 문제입니다. 구간 단속 구간을 달리다 보면 중간에 진출입로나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일부 운전자들은 이곳을 이용해 속도를 줄였다가 다시 들어오기도 합니다. 결국 단속의 실효성이 떨어지는 거죠. 또 단속 구간이 너무 길면 문제가 생깁니다. 20km 이상 긴 구간을 일정 속도로만 달리다 보면 운전자는 자꾸 속도계만 보게 되고 긴장과 피로가 쌓이면서 오히려 졸음운전 위험이 커집니다. 여기에 캥거루 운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만 속도를 줄이고 구간이 끝나면 다시 속도를 올리는 습관이죠. 이런 운전이 반복되면 교통 안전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는 화물차 추월 문제입니다. 편도 2차로에서 화물차 두 대가 나란히 달릴 때가 있죠. 뒤에서는 긴 정체가 생기고 무리하게 끼어드는 차량 때문에 사고 위험이 높아집니다. 시니어 운전자분들이 가장 답답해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셋째는 하이패스 속도 제한입니다. 톨게이트를 통과할 때 시속 30km로 줄여야 하는 규정이 있는데요. 앞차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잡으면 뒷차는 추돌 위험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현실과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계속 나옵니다. 마지막은 스쿨존 속도 규정입니다. 심야 시간이나 새벽에도 시속 30km를 지켜야 하느냐, 이 부분은 많은 운전자들이 불합리하다고 느끼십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가변형 속도 시스템을 도입했지만 아직 전국적으로 확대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제도가 달라지고 개선은 되고 있지만 아직 남아있는 불편과 불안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건 최신 정보를 알고 내 운전 습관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무심코 하던 습관들이 사실은 범칙금 탑5 안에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버스 전용차로 갓길 정차, 안전거리 미확보, 속도 위반, 그리고 가장 많이 적발되는 1차로 정속 주행까지 이제는 모두 집중 단속 대상입니다. 둘째, 단속은 점점 더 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1차로 정속 주행은 속도를 맞췄다고 해도 위반입니다. 1차로는 추월 끝나면 복귀. 이 원칙 하나만 기억하셔도 억울한 과태료는 사라집니다. 셋째, 고속도로 주행 환경은 크게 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내 최초로 시속 120km 구간이 등장했고 장거리 단거리 전용차로도 시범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일부 구간 단속은 개선되며 조금씩 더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남은 문제들도 있습니다. 구간 단속의 허점, 화물차 추월 문제, 하이패스 속도 규정, 스쿨존 논란까지 이런 부분들은 운전자들의 불편과 불안을 여전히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습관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추월 후엔 반드시 복귀, 멀리 갈 땐 안쪽 차로, 가까울 땐 바깥 차로, 항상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표지판을 우선으로 확인하기. 이 기본만 지켜도 과태료 걱정은 사라지고 더 안전한 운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법규는 계속 바뀌지만 우리의 습관이 달라지면 두려움은 줄어듭니다. 최신 정보를 알고 올바른 습관을 지키는 것, 그게 진짜 안전운전의 시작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 가장 답답하셨나요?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시니어 운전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이 채널이 안전운전 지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운전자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 억울한 과태료 없는 편안한 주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